지금 시장은 나스닥에서도 그렇고 국내 시장에서도 그렇고 반도체와 AI가 그 시장의 중심에 있다. 지금 이 2만 원대까지 매물벽 저항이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도 2만 원까지 열려 있는 상황이고, 기업 내용 받쳐주고 사업 탄탄하고 신사업까지 탄탄하기 때문에 중장기적으로도 길게 느긋하게 보실 수 있는 종목으로 저는 이 종목을 준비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타점 매매의 달인 나현후 어드바이저입니다. 예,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 시간으로 이렇게 두 번째 방송을 만나뵙게 되었는데요. 저의 역시 매매 방식은 시장의 흐름을 파악하고 패러다임을 확인하고 역시 주도 섹터, 주도주, 대장주를 공략하는 이런 타점 매매를 중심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역시 지지에서 매수하고 저항에서 매도를 하는 타점 매매가 중요한 시점인데요. 최근에 신성 델타테크 102% 수익률, 가온칩스 60%, 에이직랜드 20%, 레이저 옵텍 30%대 이런 지지와 저항을 이용한 타점 매매로 멋진 수익과 적중률을 보여드렸습니다. 자, 축하드리고요. 역시 가온칩스, 에이직랜드를 보셨듯이 제가 지난 시간에 강조드렸던 반도체와 AI 이 한 묶음은 앞으로도 지속적인 관심을 갖고 보셔야 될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의 추천주도 역시 제가 힌트를 하나 드리자면 반도체. 자, 주업은 반도체이면서 신사업으로 로봇에서 뛰어난 성장성을 보여주고 있는 기업 내용 받쳐주고 성장성을 앞에 성장성을 더욱더 갖추고 있는 멋진 종목으로 준비했습니다. 역시 저점 공략 후에 안정적인 수익을 드릴 수 있는 종목으로 준비한 만큼 추천 종목은 이후 더 공개 예정이니까요. 관심 갖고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역시 변함없습니다. 저는 AI와 반도체 섹터는 지속적으로 관심을 갖고 보셔야 된다. 역시 여전하게 강조를 드리고 있는데요. 자, 그 이유는요. 지금 세상의 트렌드를 한번 보시면 알 수 있겠습니다. 엔비디아, 메타, ARM 이런 글로벌한 파운드리 기업들, 팹리스 기업들이 큰 주가 상승이 나와주고 있죠. 역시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상승이 나스닥 신고가 랠리를 이끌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역시 지금 시장은 나스닥에서도 그렇고 국내 시장에서도 그렇고 반도체와 AI가 그 시장의 중심에 있다. 따라서 그 중심으로 한번 보셔야 되고요. 자, 그러면요. 이젠 코스피와 코스닥 중심으로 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자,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우리 지수 상승을 이끌었던 PBR주들, 저 PBR주들이 지금 단기 과열권 진입에 따른 이격 조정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시세 주도를 이끌었던 반도체주들, 낙폭 후에 반등이 나와주고 있죠. 여전히 이 코스닥 차트를 보시게 되면 충분히 코스닥은 코스피 대비 상승 룸이 남아있기 때문에 여전히 전 기회라고 보고요. 역시 그 중에서도 코스닥의 시세를 주도했던 반도체와 AI를 중점으로 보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글로벌적인 흐름을 보시면 역시 반도체 AI 앞으로도 이 산업은 꺼지지 않고 쭉 더욱더 발전해갈 산업으로 생각하시면 되기 때문에 우리 종목 중에서도 우리 시장에서도 이런 좋은 종목들 많이 있으니까 그런 낙폭주들 중심으로 찾아보시면 좋으실 듯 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 제가 준비한 종목은 바로 고영이라는 종목입니다. 고영은요, 3D 검사 장비 제조 업체예요. 주업은 반도체로 하는 기업인데 여기서 이 기술력이 얼마나 뛰어나냐면요. 3D 납도포 검사 장비, 그러니까 SPI라고 하는 부분과 그다음에 3D 부품 실장 검사 장비 AOI 부분에서 세계 점유율 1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거기서 이제 멈추지 않고 지멘스, 테슬라 등 3,400개 고객사를 확보한 기업입니다. 자, 고객사가 3,400개라는 거는 안정적인 공급처, 수주처를 확보했다 뜻이겠죠. 이것은 바로 매출, 실적과 직결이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더 저는 강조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요. AI 반도체, 그리고 추가적으로 제가 더 지난 시간에 강조드렸던 게 뭐죠? 바로 로봇이죠. 로봇 산업은요, AI하고 반도체가 발전할수록 동반 성장하는 산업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시청자분들께서 주식을 보실 때 기업 내용, 펀더멘탈도 중요하지만 그 기업의 성장성을 굉장히 중요시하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 결국 미래 성장성을 보고 주가라는 건 움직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지금 이 고영이라는 기업은 의료용 로봇 사업을 굉장하게 본격화하고 있어요. 의료 로봇이라고 하면 수술할 때 도움을 주는 이 카이메로라는 로봇을 개발을 해냈는데요. 국내 대형 병원에 실질적으로 납품이 들어가고 있는 만큼 기술력 그리고 실적 또한 지금 늘려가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여기서 이 카이메로라는 게 미국 진출까지 앞서고 있습니다. 자, 추가적인 성장 모멘텀이 뭐냐면요. 올해 3월에 FDA 승인을 신청할 계획으로 알려지고 있어요. 만약 이 카이메로가 미국 FDA 승인까지 진출을 해나간다면 굉장히 앞으로 추가적인 상승 모멘텀까지 갖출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가 시청자분들께서 가장 중요한 언제 매수하고 언제 매도해야 되는지, 그거는 바로 기술적 분석을 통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게 바로 고영 차트인데요. 제가 좋아하는 게 뭐라고 말씀드렸죠?
펀더멘탈 대비 주가 낙폭 메리트를 보유한 기업들, 그런 종목들을 저는 강조를 드립니다. 바로 그 고영이 이런 차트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첫 번째, 단기 낙폭 메리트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고점 대비 20% 가까운 하락을 보여주고 있죠. 이게 지금 1월 말부터 지금 2월까지 단기간에 이런 주가 낙폭 메리트를 보유하고 있어요. 두 번째, 기간 조정을 이렇게 잘 거치고 있습니다. 횡보하면서 지금 박스권 흐름을 보여주면서 기간 조정을 무난하게 잘 소화내고 있는데요. 자, 이런 펀더멘탈 받쳐주고 눌림에서 있는 종목들을 공략을 하신다면 분명히 저는 좋은 흐름이 나올 거라 생각합니다. 자, 기술적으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면 이날 상승 다음 눌림 자리에서 더 이렇게 하락이 나왔었는데요. 이 추가적인 하락이 나왔던 이유는 이런 모멘텀이 있었어요. 직원들 상여금을 주식으로 지급한다, 이런 뉴스 때문에 이런 주가 하락이 나왔는데요. 이것도 자세히 확인해 볼 필요가 있어요. 단순하게 장내 매도가 아닌 임직원들 계좌로 주식을 입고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오히려 그 기업 입장에서는 현금을 쓰지 않고 상여금 차원에서 이런 식으로 주가 지급하는 거는 긍정적인 부분도 있기 때문에 오히려 이렇게 내렸을 때가 저는 기회라고 보시고요. 이 월봉을 보시게 되면 여기 이 윗꼬리, 지난달 1월달 이 윗꼬리를 길게 달아줬죠? 여기에서 보통 이번 달 이 절반까지, 이 커버에 이 윗꼬리의 절반까지 커버할 가능성으로 기술적으로 열려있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는 충분히 저점 기회로 보실 수 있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목표가를 제시드리면요. 역시 지금 이 2만 원대까지 매물벽 저항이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도 2만 원까지 열려 있는 상황이고, 저는 이 종목은 기업 내용 받쳐주고 사업 탄탄하고 신사업까지 탄탄하기 때문에 중장기적으로도 길게 느긋하게 보실 수 있는 종목으로 저는 이 종목을 준비했습니다. 지난 시간에 잡아드린 종목들 보셨죠? 에이직랜드 지난주에 추천드리고 지금 이번 시간을 통해서 엄청난 폭등을 보여드렸는데, 더 자세한 이런 리딩 내용은 제가 밴드방 통해서 에이직랜드처럼 마디마디 잡아드려서 수익을 극대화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밴드방 적극 활용하셔서 저희 방 밴드 오셔서 많은 정보 받아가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밴드에서 만족하지 마시고 더 좋은 수익, 그리고 이런 시세를 주도하는 대장주, 주도주를 잡아가실 분들은 저희 그 MTNW 거기에서 가입을 하셔가지고 저희 방에 오시면 제가 시장 주도하는 저점에 있는 종목들 중심으로 멋진 수익 챙겨드리고 있으니까요. 참고하셨으면 합니다. 자, 이제 명절이 지나고 우리 또 기회가 찾아왔는데요. 우리 투자자분들, 시청자분들 제가 성공 투자 진심으로 기원 드리고요. 우리 앞으로도 더 이런 멋진 종목, 에이직랜드 같은 멋진 종목 또 한번 멋지게 수익 내봅시다. 예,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항상 성공 투자 기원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첫 번째, 인터넷에 접속합니다. 두 번째, MTNW를 검색창에 입력합니다. 세 번째, MTNW 홈페이지에 접속합니다. 네 번째, 회원가입을 먼저 완료합니다. 다섯 번째, 해당 어드바이저의 사진 밑에 가입 버튼을 클릭합니다. 여섯 번째, 원하는 기간을 선택하고 결제하기를 클릭합니다. 마지막으로 시작일을 선택하고 결제 방법을 선택합니다.